우와, 신비아파트 시즌4 고스트들이 잔뜩 나와있네. 둘이 너 고스트들의 이름은 다 아는 거야? 당연하지. 나를 뭘로 보고. 거대한 그림자의 속삭임 팔척귀, 붉은 눈의 수집가 탈안귀, 비가 마오는 공포 녹수귀. 얘는 무슨 번개 샌드맨이었더라? 으아, 얘도 모르겠네. 그래서 이 신비님이 준비했지. 짠! 귀신도감이 들어있는 마이펀 놀이북. 이야, 귀신도감이 들어있다고? 빨리 보여줘. 자, 마이펀 놀이북 첫 장에는 이 멋진 신비님이 나와있고, 귀여운 금비와 요술 큐브, 하리와 두리, 고스트볼Z Z도 나와있다고. 다음 장에는 나보다는 별로지만 그래도 멋진 강림이와 귀도현이 이렇게 나와있어. 우와, 정말 멋지구나. 그리고 주비, 현우, 가은이의 스티커도 이렇게 나와있어. 우와, 무시무시하게 생긴 신비아파트 시즌4 고스트들의 스티커가 요렇게나 많이 들어있다고. 아우, 얘들 정말 험악하게 생겼다. 이번 페이지에도 현혹귀, 토이마스터, 식원귀, 바람적목귀, 그리고 이쪽에 페이지 8쪽에 사용되는 스티커들도 이렇게 나와있네. 조금 전에는 실물 고스트의 무시무시한 스티커였다면 SD 버전의 귀여운 고스트 스티커가 있다고. 그리고 각각의 페이지에 사용되는 스티커들이 요렇게 많이 들어있어. 우와! 이번에는 자유 스티커다. 자유 스티커는 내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다고. 꽃미남 신비님의 스티커가 가장 눈에 들어오는군. 자, 이번 페이지부터는 캐릭터 도감이야. 멋진 도감을 완성하면 된다고. 자, 그럼 스티커를 바로 분리해서 붙여줄까? 가장 먼저 신비 아파트는 곧 나라고. 귀여운 신비님의 스티커를 팡! 그리고 이 신비님의 요술 큐브 팡! 이번에는 내는 금비락한데 나이는 엄청 많지만 귀여운 금비! 그리고 금비의 요술 큐브도 붙여줄게. 오! 이번 페이지에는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도와줄게. 씩씩한 하리의 스티커를 팡! 그리고 주비의 선물로 더욱 강해진 하리의 고스트볼Z 팡! 우와, 또 귀신이야. 눈물도 많고 겁도 많은 두리의 스티커를 팡! 두리의 고스트볼Z Z도 팡! 어디선가 사악한 기운이 느껴져. 멋진 강림이!
그리고 강림이의 새 무기 창공의 퇴마검. 앞으론 더 자주 보게 될 거야. 귀도현. 그리고 귀도현의 멋진 무기 사법검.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 신비아파트 차도녀 가은이. 네, 이번에는 퇴마사 W입니다. 현우. 짐이 너희에게 선물을 주마. 하늘마루의 왕자 주비. 자, 여기까지가 캐릭터 도감이었고 바로 옆쪽 이쪽부터는 신비아파트 시즌4 어둠의 퇴마사 귀신도감이라고. 무시무시한 고스트 스티커를 붙여서 귀신도감을 완성해볼까? 자, 먼저 천둥의 모래바람 번개샌드맨. 그리고 바로 옆쪽엔 거대한 그림자의 속삭임 팔척귀. 으아, 실물 버전은 정말 무시무시하네. 이번엔 붉은 눈의 수집가 탈안귀. 탈안귀도 안타까운 사연을 가지고 있었지? 휘감아오는 공포 녹수귀. 으아, 녹수귀 스티커 정말 무시무시하다. 이번엔 황금빛 숲의 지배자 번개야저귀. 번개 독수리를 소환할 때 정말 멋지지 않았어? 자, 이렇게 첫 번째 페이지의 귀신도감은 완성! 우와, 두 번째 페이지에도 고스트들이 엄청나게 많네. 자, 그럼 스티커를 붙여볼까? 속삭이는 야수의 붉은 눈, 장산탈안귀. 옆쪽에는 증오의 포식자 식원귀. 다음 주 식원귀 편 정말 기대되지 않아? 이번엔 기억의 지배자 현혹귀. 이번엔 저승에서 온 증오의 붉은 꽃 망부각시. 우와, SD 버전은 내 스타일이었는데 이건 정말 무시무시하다. 옆 페이지에 어둠의 인형술사 토이마스터. 그리고 귀신 곰팡이 포자귀. 아래쪽에 비명동산의 마스코트 토면귀. 그런데 포자귀와 토면귀는 단일 고스트로 출연하는 걸까? 이번엔 폭풍의 기계 방랑자 바람적목귀. 우와, 폭풍의 기계라니 정말 멋진데. 자, 이렇게 무시무시한 귀신도감도 모두 완성해봤어. 자, 어때? 이 책 하나면 고스트들의 이름을 잊어버리는 일은 없겠지? 우와, 이번부터는 재미있는 게임들이 들어있어. 이 조그만 책에 있을 건 다 있군.
와우!
자, 먼저 규칙 찾아 붙이기. shinbi, 금비, 하리, 두리 순서대로 스티커를 붙여주래. shinbi, 금비, 하리, 두리. 어이? 하리가 빠져있네. 하리 스티커를 짠! 다시 shinbi, 금비. 금비가 빠져있구나. 금비 스티커를 이야!
자, 다시 신비, 금비, 하리, 두리 순서인데 멋진 신비님과 두리가 빠져있네. 이야, 겁쟁이 두리 스티커를. 자, 다시 한번 신비, 금비, 하리, 두리. 이번에는 금비 스티커가 빠져있네. 우와, 이번에는 3개나 빠져있어. 신비, 금비, 하리, 두리 순서니까 신비, 금비, 하리, 두리. 규칙 찾기 완성! 어? 뭐야? 꽃가루 좀 뿌려봐. 다시! 우! 자, 이번에는 같은 동작 찾기래. 귀신 그림자에 스티커를 붙이고 같은 동작을 찾으면 된다는군. 자, 그럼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먼저 안녕 인사하는 토이마스터 그림은 여기! 이번엔 탈안귀가 광선 공격을 하고 있네. 같은 그림은 여기! 목을 쭉 늘어뜨리고 공격을 하고 있는 녹수귀의 그림은 첫 번째 그림 여기! 마지막으로 팔척귀 문제야. 양손을 쭉 늘려 공격하고 있는 이 그림과 같은 그림은 그렇지! 두 번째 그림! 우와! 우리 나니랑 친구들 대단한데? 같은 동작 찾기도 완성! 와우! 이번 페이지에도 게임이 있어. 먼저 숫자 세고 선긋기. 같은 수의 그림을 찾아 선으로 연결하래. 먼저 스티커들을 붙여볼까? 자, 이렇게 스티커를 모두 붙여주었으니 숫자를 세서 연결해볼까? 첫 번째는 하리, 두리, 강림 3명이니까. 자, 이번엔 주비 혼자 있는 그림이야. 이번엔 바람적목귀, 번개샌드맨, 팔척귀, 식원귀 이렇게 넷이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현우와 가은 이렇게 둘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숫자 세고 선긋기도 완성! 자, 이번엔 마지막 게임이야. 사다리를 타고 알맞은 무기를 찾아 스티커를 붙여주래. 가장 먼저 내 스티커와 하리 스티커를 붙여줄게. 자, 그럼 사다리 타기 도전! 이 신비님의 무기는 짠! 이번엔 금비의 무기를 찾아볼까? 자, 금비의 무기도 찾았다. 자, 이번엔 하리의 무기를 찾아보자. 우와, 하리의 무기는 고스트볼Z! 이번엔 강림이의 무기를 찾아보자고. 우와, 멋진 강림이의 무기도 찾았다. 자, 이제 마지막이야. 귀도현의 무기도 찾아보자고. 우와, 이렇게 모든 게임들을 완성! 자, 마지막 페이지에는 방금 풀었던 게임의 정답이 이렇게 나와 있고, 사용하고 남은 스티커들을 붙여서 보관할 수 있는 스티커 모음판이 있다고. 사용하고 남은 스티커들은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 수 있다고. 자, 오늘은 이렇게 귀신도감이 들어있는 마이펀 놀이북으로 재미있게 놀아보았어. 우와, 이제 귀신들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않고 모두 외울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그럼 안녕!